동생들 안녕, 영규형이야. 한국사 ten minute 근현대사편 일제 정치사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옆에 잠만보님 오셨는데요. 자, 각오 한마디 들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일제사 씹어먹, 씹어먹어버리겠습니다.
예, 약간 본인이 씹히는 느낌인데요, 지금 발음이.
발음은 씹힐지언정 일제사는 그냥 제가 완전히 씹어먹어버리겠습니다. 그냥.
예, 좋습니다. 아우, 각오 좋습니다. 자, 일제 정치사는 뭐니 뭐니 해도 시대 구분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제 천구백십 년대의 상황과 이십 년대의 상황, 자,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의 상황을 잘 구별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연도 체크가 좀 필요하죠. 그쵸? 일 년 단위 연도 체크도 좀 필요하니까요. 연도 써 있는 것들은 좀 확인하면서 학습할 필요가 있겠네요. 자, 바로 시작해 봅시다. 무단통치인데요. 자, 무단통치, 헌병경찰통치, 헌병이 직접 우리를 다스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총독부, 당시 총독은 일본의 의회에 통제받지도 않고요. 일왕 직속으로 자, 우리나라에 파견되었습니다. 군인들이 파견되었었죠. 자, 이 총독 밑에는 정무총감이 있고 경무총감이 있는데요. 둘 중에 실질적으로 누가 더 지위가 높았습니까?
경무총감이 높았습니다.
그렇죠. 이 경무총감은 헌병들이 담당했었죠. 자, 중추원이라고 하는 기관이 있었는데, 중추원은 바로 총독을 지원하기 위한, 자문하기 위한 기관이었지만 실질적으로는 기능이 전혀 없었죠. 예, 친일파로만 구성이 되었고, 자, 이 총, 중추원은 예, 겉으로 보이기 위한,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한 그런 명분만 있는 기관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선의 관습이나 조사했고 조선 반도사 이런 역사서나 편찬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날조된 역사서죠.
예.
자, 우리의 기본권을 박탈했고요. 관리와 교원들은 예, 제복을 입었고 착검, 검을 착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함이죠. 자, 그리고 우리의 고궁을 훼손해서 창경궁을 창경원으로 만들었는데, 여기에 자, 뭐를 많이 데리고 왔을까요? 창경원에?
동물들을 데리고 와서 동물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벚꽃도 많이 자, 심어서 벚꽃 구경하게끔 했던 것이죠. 명분은 자, 바로 순종이 심심할 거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그건 명분일 뿐이지 실질적으로 우리의 군권을 훼손하고 우리의 권위를 약화시키는 것이죠. 자, 경복궁 훼손 과정에서 조선물산 공진회라고 하는 박람회를 열었고요. 그 박람회 과정에서 어마어마하게 우리 경복궁이 또 훼손되었다, 파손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직결처분권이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천구백십 년이죠. 재판하지 않고도 우리 구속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고요. 태형령과 경찰범 처벌규칙, 조선형사령은 다 천구백십이 년 되겠습니다. 조선인들만 따로 적용하는 형벌들 되겠죠. 예, 이렇게 십이 년에 만들었다.
예.
그 일본 식민통치 십 년부터 해서 계속 조선인들을 어떻게 처벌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 과정 토대로 십이 년에 이게 다 발표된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일운동 계기로 일본의 식민통치의 성격이 좀 바뀌었습니다. 뭐 세계 여론의 눈치를 좀 보는 거죠. 그래서 겉으로는 문화통치를 표방하였습니다. 근데 이 문화통치는 기만성이 있죠. 일본이 자 당시 자 실행이 옮긴 것도 있지만 옮겼다 하더라도 그 기만성을 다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일본은 겉과 속이 너무나 달랐으니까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다테마에라고 하고, 자 보이지 않는 하지만 속내를 바로 혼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다테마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관 총독 임명한다는데 실쟁이, 실행에 옮겼습니까?
안 했습니다.
사이토 총독은 해군대장, 바로 무관이었죠. 보통경찰제 아주 중요합니다. 헌병경찰이 아니라 이제 보통경찰이 우리를 다스린다는 겁니다. 실행에 옮겼습니까?
옮겼습니다.
예, 뭐 혼내를 생각해 봐야죠. 자, 실제적으로 경찰력은 세 배 이상 증가했고, 그 다음에 치안유지법이 아주 중요한 제도죠. 사상통제 제도입니다. 자, 그래서 사회주의자 독립운동가를 탄압하기 위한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적용되었고 사십오 년까지였죠. 아, 근데 오해하지 말게. 치안유지법은 삼일운동에 적용됩니까?
안 됩니다.
절대 안 되죠. 이십오 년에 만들어졌으니까. 자, 고등경찰제 바로 예, 자, 이 사상을 통제하고 특히 음, 사복경찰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상을 통제하는 사복경찰들이 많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조선어신문, 예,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를 만들어줬습니까?
만들어줬습니다.
예, 자, 이건 다테마이죠. 자, 혼내는요, 그 과정에서 일본이 마음에 들지 않는 내용들은 다 검열했고요. 문제가 될 만하면 정간을 시켰고요. 결국에는 삼십 년대 후반 친일화됐던 조선일보, 동아일보마저도 사십 년이 되면 자, 이 신문들이 다 조선어 신문이라는 이유로 폐간시켜버렸었죠. 자, 보통학교 육 년으로 늘려준다 했는데 늘려줬습니까?
늘려줬습니다.
예, 대학은 만들어줬습니까?
어, 만들어는 줬는데 우리 밀립대학은 아니었습니다.
예, 이 대학이 밀립대학은 아니었죠. 일본 대학, 무슨 대학이요?
경성제대를 만들어줬습니다.
예, 천구백이십사 년에 경성제대. 대학은 있긴 하지만 자, 일본 대학이라 볼 수가 있겠죠. 자, 밀립대학 아니고요. 또 이 일본 대학은 조선인들은 입학하기가 매우 힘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초보적인 실업교육, 우민화 교육이라 볼 수가 있겠죠. 일본 식민통치에 순응할 만한 교육만 하고 있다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실제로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 문맹 퇴치 운동 차원에서 문맹률이 우리가 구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하로 낮췄거든요. 이걸 일본이 되게 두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은 우리의 그 민족의 저력을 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예.
세종대왕님으로부터 비롯된 그
그쵸. 그 저력에 대해서. 그래서 일본이 우리나라의 역사와 우리나라의 그 문화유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근데 그런 것도 있고요.
자, 조선인 정치 참여를 더욱 확대시킨 차원에서 바로 도평의회 부면협의회, 자, 지방의 자문기구인데, 자문기구인데, 근데 이 자문기구에는 기능은 전혀 없었고, 일부 납세자들이 여기에 참여하자라고 적극적으로 권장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정권 자치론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요. 자, 이들은 그런데 이 최남선, 이광수 이런 자들인데, 그들은 자, 일본의 통치 범위 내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찾아내자라는 얘기지요. 결국에는 독립운동의 노선을 포기하는 그런 방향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민족을 두 개로 쪼개는 통치라 볼 수가 있는데요. 끝까지 독립운동을 하는 자들과 자, 일본에 타협하는 세력들. 그래서 이 통치를 뭐라고 부릅니까?
민족 분열 통치입니다.
그렇죠. 민족 분열 통치, 일본의 문화 통치에 넘어가는 거라 볼 수 있겠죠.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이 대두되는 모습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천구백삼십 년대에 대한 상황으로 살펴볼 텐데요. 먼저 전쟁에 대한 이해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일본이 만보산 사건을 일으켜서 만주에서 중국인들과 한인들 사이에 갈등을 야기하는 것이었고, 이걸 명분으로 만주를 쳐들어왔고 만주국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칠 년에 중일전쟁, 중국 본토를 쳐들어갔죠. 이 난징을 공격하는 대학살극을 일본이 자행하였습니다. 자, 천구백사십일 년이 되면 결국에는 미국이 자, 일본을 좀 제어하는 과정에서 이제 일본이 진주만을 습격하는 무슨 전쟁이죠?
태평양 전쟁입니다.
예, 사십일 년 태평양 전쟁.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일본도 이 차 대전에 합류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본은 또 그 과정에서 이 독립운동했던 자들 바로 이제 계속 보호하고 탄압했다 볼 수 있는데, 삼십육 년에는 보호관찰령, 계속 이 감시를 따라다니겠다는 얘기고요. 천구백사십일 년에는 조선사삼원 예방구금령, 미리 감옥에 구금시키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대화숙이라는 것은 바로 사상 전향을 강요하는 인권 학살의 장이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독립운동가 사상을 전향한다는 건데 우리가 얼마나 그 전, 전, 전향에 대해서 반대를 하겠습니까? 그때 또 얼마나 많은 고문이 있겠습니까? 이게 바로 대화숙이라는 장소였습니다. 자, 그리고요. 음, 자, 이제 본격적인 민족 말살 통치에 대한 내용을 얘기할 텐데요. 자, 보시면은 요 내용은 연도를 하나씩 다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황제 국가의 신민으로 만든다. 좀 전문 용어로 이런 얘기 좀 했었는데, 바로 차별 동화 정책. 그쵸? 자, 겉으로는 동화를 시키는 것이지만 실질적으로 조선인들은 굉장히 차별을 많이 당했다라는 것이죠. 황국 시민아 겉으로는 너희도 황제 국가의 신민이라고 하는 동화 정책이라 볼 수가 있겠죠. 황국신민서사 삼십칠 년의 암송을 강요했었고요. 자, 역사 왜곡하는 것, 내선일체 일선동조, 우리 이름 바꾸는 것, 창씨개명, 일본의 신사를 향해 절하게끔 하는 것, 신사참배, 일본의 궁을 향해서 절하게끔 하는 것, 궁성요배. 자, 우리의 조선어 조선역사 다 금지시켰고 국채명진과 인고단련을 강요했고요.
자, 애국반을 만들어서 자, 서로 통제하게끔 하는 자, 정기적인 회의 반상회를 통하여서 이 반상회를 처음에는 이제 그 자율적으로 참여시키려고 했는데 참여를 많이 안 하자 반상회 참여 안 하면 이거를 안 줬다라고 합니다. 이게 뭐였죠? 바로
어, 밥, 쌀,
예, 배급을 안 줬다라고 합니다.
배급. 맞습니다.
먹을 것과 연계시켰기 때문에 반상회 참여를 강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아, 이 먹을 거 연계하는 건 참 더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너무 치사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예, 심상소학교라는 이름도 천구백삼십팔 년입니다. 기억하셔야겠어요. 천구백삼십팔 년. 자, 천구백삼십팔 년에 이제 심상소학교라는 이름으로 바꿨다라는 건데, 우리의 보통 학교가 심상소학교로 바뀌었다는 건 일본의 학교의 명칭과 동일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차별 동화의 동화 정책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에는 황국신민의 줄임말 뭐라고 하죠?
국민학교입니다.
그렇죠. 국민학교로 바꿨다. 이게 이제 바뀐 지 얼마 안 됐죠. 천구백구십 년대 김영삼 정부 때 이 국민학교가 지금 초등학교로 바뀐 거죠. 국민학교 졸업했어요? 초등학교 졸업했어요?
저 입학하기 전해인가 그때 바뀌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 졸업했다는 얘기죠.
네, 저는 초등학교 졸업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너무 자세히 얘기하면 본인 나이가 나와요.
어머.
예.
<laughs>
자, 그리고요, 예, 정오 묵도, 예, 열두 시가 되면은 일본 천황을 향해서 예, 이렇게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몸빼와 국방복을 강요하는 것은 자, 이제 전쟁 과정의 효율적인 효율성을 높인다 하지만 자, 모든 의-, 의복도 다 전시 동원 체제에 강요되고 있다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경방단, 경방단 규칙, 다 방공과 소방을 목적으로 했던 조직이라 보면 되겠고요. 예, 국민정신 총동원 조선연맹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자, 이 친일파 단체예요. 적극적으로 자, 일본 전쟁터에 동원하기 위한 자발적인 친일파 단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가입한 사람은 사실 뭐 빼도 박도 못하고 친일파라 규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죠. 음. 자, 수고하셨고요. 예. 자, 우리, 음, 기출문제, 아주 주요 기출문장은 같이 확인해 봐야 되는데, 우리 아까 전에 국권비탈 과정에 대한 내용도 잠깐 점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 문제 한번 읽어보실까요?
천구백사 년 한일의정서가 체결되어 일제가 우리나라 군사적 요충지를 점령할 수 있게 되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자, 예.
맞습니다.
그쵸. 한일의정서는 우리나라의 토지, 그 중에 군사요충지 점령했다는 거 아주 중요하죠. 예, 옳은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십, 예, 요 문제도 한번 가볼까요?
을사늑약에는 한국의 외교를 관장하기 위하여 황제 아래 일본인 통감을 둔다고 규정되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는 말입니다.
그쵸. 을사늑약 이후에 외교권 박탈을 계기로 그 외교권을 대행하는 기관이 바로 통감부가 되겠죠. 그래서 이 통감을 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절대 오해하지 말게. 을사늑약 체결을 통감이 한 건 아니죠.
아닙니다.
그쵸? 예, 이렇게. 왜냐면 을사늑약 체결 이후에 통감부가 설치가 되는 거니까요. 예, 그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무단통치와 자, 문화통치 그리고 민족마찰통치와 관련된 자, 이 또 기출선지를 좀 확인해 보면은요. 예, 예, 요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일본은 자국의 헌법과 법률을 적용하여 한국의 무단 통치를 실시하였다.
예, 자, 이거는 어떨까요? 예.
아, 틀렸습니다.
왜 틀렸을까요?
조선에, 조선에서는 조선만의 법, 법들을 실시하였습니다.
맞죠. 그렇죠. 조선인들을 위한 법, 바로 자, 태형령이라던가.
경찰범 처벌, 처벌 규칙이라던가 그다음에 조선 형사령도 있었습니다.
예. 예, 아우, 자세하게 잘 알고 계십니다. 예, 좋습니다. 예, 아닌 얘기죠. 잘못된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요 내용도 한번 해볼까요?
국가총동원법 발표 이후 조선, 조선사상범 예방구금령이 제정 공포되었다.
이건 옳은 설명이 틀린 설명이에요?
옳은 설명입니다.
그쵸. 국가총동원법 천구백삼십팔 년 중일전쟁 이후에 제정되었고, 조선사상범 예방구금령 천구백사십일 년에 뭐 보호관찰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무조건 깜빡이 쳐넣는, 예, 보호관찰령이 아니고 예방구금령이 사십일 년에 제정이 되었습니다. 자, 조선사상범 예방구금령은 사십일 년, 조선사상범 보호관찰령은 천구백삼십육 년 연도 체크가 좀 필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어, 일제 음, 정치사 파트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